안녕하십니까. 예. 물권법 할 차례죠. 네. 여기부터는 많이 어렵습니다. 네. <laughs> 뭐 앞부분도 어렵긴 어렵지만 문제는 어렵지 않게 나와요. 근데 여기부터는 내용도 어렵고 문제도 좀 어렵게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안하게 들으세요. 듣다 보면 어떻게 되겠지 뭐, 그죠? 그래. 뭐 지금 다들 그렇게 하고 계시죠? 어떻게 되겠지 뭐 이렇게 하고. 나는 꼭 붙을 수 있을 거야 뭐 이런 생각은 아니죠, 그죠? 그죠? 붙겠지 뭐 이렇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지난주에 대리했죠. 무권대리 했습니다. 지지난주에 이제 복대리까지 했고 무권대리 했죠. 무권대리는 대리권이 없는 자의 대리행위를 말하죠. 머릿속으로 뭘 했는지 자꾸 생각을 하세요. 협의의 무권대리가 있었고 표현대리가 있었습니다. 협의의 무권대리는 계약의 무권대리와 단독행위 무권대리가 있었죠. 그중 이제 계약의 무권대리가 가장 기본이 되는 형태였고, 자, 계약의 무권대리, 대리권 없는 자가 대리행위를 했다. 본인에게 유동적 무효. 유동적 무효 상태에서 본인에게 추인권과 추인거절권, 상대방에게 최고권과 철회권, 네 가지. 아, 그게 있었다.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더 이상 책임을 질 여지가 없을 때 무권대리인이 책임을 지는 게 있었죠. 무권대리인이 계약을 이행하던가 손해를 배상해야 되는 법적 무과실 책임이 하나 있었습니다. 여기 이제 계약의 무권대리고요. 단독행위 무권대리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무권대리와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무권대리가 있는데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무권대리 추인 못한다. 절대적인 확정적 무효다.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는 계약의 무권대리 규정을 준용함으로써 본인은 추인할 수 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무권대리인데 본인에게 유효가 되는 본인이 책임을 지는 무권대리, 표현대리라는 게 있었죠. 세 가지 유형이 있었죠. 그 중에 이제 권한 넘은 표현대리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표현대리가 성립했다. 직접 상대방이 주장해야 책임진다. 주장해야. 또 직접 상대방이 유권대리만 주장하면 법원은 표현대리를 판단해주지 않는다. 본인은 전적인 책임을 져야 되고 본인 책임을 감경해주지 않는다. 표현대리 행위가 강행 규정을 위반했을 때는 표현대리를 적용하지 않는다. 이런 기본이 되는 내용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무효 취소가 있었죠. 무효에서는 무효의 종류, 절대적 무효, 상대적 무효, 전부 무효, 일부 무효. 특히 일부 무효는 원칙 전부 무효. 그 다음에 유동적 무효가 있었죠. 확정적 무효, 불확정적 무효 중에서 유동적 무효. 유동적 무효 중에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 허가 전 거래 행위. 계약상 채권 채무는 발생하지 않는다. 허가 신청자 협력 의무가 있다. 불허가 처분을 받으면 무효로 확정이 되고, 허가를 받거나 구역 지정이 해제되거나 구역 지정 기간이 만료가 되는데 재지정을 하지 않으면 확정적으로 유효가 된다. 그다음에 무효를 되살리는 장치 두 개. 무효행위 전환. 무효인 행위를 다른 유효한 행위로 전환. 139조 추인. 원칙 추인하더라도 효력이 없다. 다만 당사자가 알고 추인하면 새로운 행위로 본다. 그게 무효였죠. 취소는 취소사유, 제척사강. 취소권자, 제척사강 대승. 상대방, 직접 상대방 및 포괄승계인. 특히 포괄승계인은 상속인을 말하는데 누군지 확정을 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상대방이 확정이 되면 그 확정된 그 사람한테 하라. 취소권은 형성권이고 불요식이며 명시묵시 불문하고, 취소를 하면 처음부터 무효가 되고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생기는데 특칙이 있었다. 제한능력자. 선악불문하고 현존 이익만 반환해라. 그리고 취소권을 소멸시키는 게 있었죠. 취소할 수 있는 게 추인, 취소권 포기라고 그랬고요. 취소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해야 된다. 법정 추인, 취소 원인이 소멸한 후 전부나 일부를 이행하거나 이행을 청구하거나 양도하거나 뭐 이런 것들. 그러면 추인한 것으로 본다. 취소권의 단기 소멸, 추인할 수 있는 날로부터 3년, 법률행위 한 날로부터 10년, 요 내에 해라. 이런 거 했죠. 마지막으로 부관이라는 걸 했죠. 법률행위 효력이 발생 또는 소멸을 좌우할 목적으로 당사자가 부과한 장래 발생 사실. 그 중에 발생 여부가 불확실한 거 조건. 정지조건, 해지조건. 그리고 조문암기하자 그랬죠. 148조 조건부 권리 침해금지. 149조 조건부 권리 처분 상속 보존 담보로 할 수 있다. 반신행위. 불이익한 당사자가 조건 성취 방해하면 성취 주장할 수 있고, 이익을 받은 당사자가 조건을 성취시키면 불성취 주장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151조. 불법 조건이 붙어있다. 법률행위 자체가 무효다. 기성조건이 정조건이다. 조건 없는 행위. 기성조건이 해지조건이다. 그 행위는 무효. 해제조건이 정조건이다. 그 행위는 무효. 해제조건, 불능조건이 정조건이다. 그 행위는 무효. 불능조건이 해지조건이다. 그 행위는 조건 없는 행위로 유효.
그 다음에 147조. 정조건이 성취됐다. 성취한 때부터 효력이 생긴다. 해제 조건이 있다. 조건이 성취한 때부터 효력을 잃는다. 그러나 당사자는 조건 성취 효력을 소급시킬 수 있다. 기한, 시기종기, 확정기한, 불확정기한. 그 다음에 기한부 행위 효력, 기한부 권리 침해금지, 처분상속 보존 담보로 할 수 있다. 시기가 도래하면 도래한 때부터 효력이 생긴다. 종기가 도래하면 도래한 때부터 효력을 잃는다. 소급효는 절대로 인정되지 않는다. 기한의 이익, 채무자 이익을 위한 걸로 추정한다. 포기할 수 있다. 상대방 이익을 해하지는 못한다. 그리고 마지막에 한 게 있었죠. 기한이익의 상실특약. 정조건부 특약과 형성권적 특약이 있는데 형성권적 특약으로 추정한다. 그죠? 그런 거. 복습을 하고 왔는데도 기억은 안 나. 그죠? 두 번이나 하고 왔는데도 기억이 안 나. 수업도 듣고 복습도 두 번을 했어. 근데 기억이 안 나. 도대체 내 머리는 어떻게 된 것인가? 그게 정상. 예? 기억이 나는 분이 비정상이에요. 그래서 계속 봐야 되는, 계속. 짜증나죠. 이 정도 보면은 좀 뭐 이렇게 좀 문제도 풀리고 말이지. 뭐 보면은 이거 봤던 게 기억이 나고 그래야 되는데 늘 새롭죠? 늘 새로워, 늘 새로워. 계속 반복해서 보셔야 되는 거예요.